없는 거 아니에요? 단발용이잖아요, 그거.
네, 뭐 그렇죠.
그러면은 제가 엠 사십육을 드릴게요.
아, 무서운 걸 봤다.
어? 적발견! 저 적발견했어요.
어디, 어디?
그, 좌표 찍을게요.
어디, 어디?
그, 여기에요. 표님. 따라와요. 저 지금 적발견했거든요? 저쪽.
몇 명인데? 한 명? 두 명?
한 명. 한 명이에요. 내가 움직이는 거 똑똑히 봤어. 저 위에 있었어.
아, 죽겠지? 그냥 겠지? 저것들.
발견했구만.
쏘는데?
가보자, 한번. 여기 근처야.
어,
형수는 무진하는데?
아, 여기다. 바로, 바로 밑에!
어.
예, 예.
아이씨, 아.
뭐야?
아, 진짜. 아, 이 태석아, 좀.
진짜 어딘데, 지금?
아, 지금 여기요. 야, 태석아, 이 눈치 없는 놈아. 아, 진짜 좀, 매너 좀 안 되냐? 야, 태석아, 너 그러면 안 되지. 아, 되게 너무하네, 애가. 애가 방송을 되게 몰라요. 태석아, 좀 그만해라. 어? 태석아, 어? 야, 너 저기, 너